자, 오늘은 어, 관객을 사로잡는 키워드라는 제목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상업영화는 예술성 있는 일종의 문화 상품입니다. 그리고 관객은 어, 극장에서 영화를 소비하는 소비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관객은 자신의 소비 욕구를 채워줄 영화 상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좋은 영화를 하기 때문에 관객이 극장에 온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관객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영화, 자기가 보고 싶은 영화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 관객이 좋아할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 관객의 욕구, 즉 소비하는 그 욕구를 먼저 파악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관객을 사로잡고 있는 소비 트렌드 중에서 한 두 가지의 키워드가 굉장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 키워드에 관해서 일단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 키워드는 성장과 체험입니다. 우선 이 두 키워드가 왜 주목받게 됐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성장입니다. 이 성장은 어, 인간의 경제활동을 구성하는 그 요소 중에 노동과 소비가 있습니다. 인간은 노동을 해서 생, 상품을 생산하고 어, 모든 것들을 생산해내고 그걸 또 소비하는 역할을 하면서 경제활동을 하지요. 그런데 이 두 구성 요소가 사실은 노동 중심, 생산 중심의 세팅으로 그동안 우리는 쭉 지내왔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노동을 해야 되고 또 노동이 가치 있는 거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왔죠. 근데 최근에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이 발달함으로써 인간이 노동으로부터 점점 소외됩니다. 즉 공장에서 로봇과 에이아이가 인간을 대신해서 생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점점 인간은 일자리를 잃고 노동으로부터 점점 소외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소외되는 것만큼 상품은 생산되죠. 하지만 기계는 소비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노동에서 소외되는 만큼 사실 경제활동에서 인간이 차지하는 소비에 대한 역할 또는 소비에 대한 무게는 훨씬 더 늘게 된 겁니다.
이런 현상이 나타나다 보니까 과거는 노동이 지배했던 시계, 시, 시간, 그 시기에는 노동이라는 건 사실 집단적으로 합니다. 조직적으로 하죠. 밭도, 그 농사도 역시 혼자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농경사회를 이뤘던 가족들은 대가족을 이루면서 살았죠. 농사를 짓기 위해서. 공장에 있는 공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농장, 공장에 있는 노동자들도 자기 파트가 있지만 그 모든 파트의 그 노동자들이 합심해서 상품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직이 훨씬 중요했고 집단이 훨씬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소비는 어떻죠? 소비는 개인이 합니다. 조직이 하지 않아요. 집단이 하지 않습니다. 소비는 다 개인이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가족과 또는 조직, 학교, 뭐 또 나라, 공장, 회사 이런 것들이 중요했던 그런 시대적인 어떤 정신이 개인화되는 걸로 바뀌어지기 시작합니다. 개인이 중요해지는, 중심이 되는 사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노동력에 따라서 노동력이 크거나 작거나 또는 할 수 있는 노동력, 노동의 어, 뭐 종류에 따라서 많은 차별이 실제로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소비는 어떻죠? 남녀노소 상관없습니다. 개인은 그냥 개인 스스로 소, 소비하는 것 뿐이죠. 집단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소비력이 또 열등하게, 월등하게 차이 나는 것도 아니죠. 네, 물론 재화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 돈이 많이 있느냐에 따라 소비가 달라지긴 하겠지만 어쨌든 개인의 능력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별이 존재할 수 없죠. 그리고 노동을 했던 시기에는, 노동이 중요했던 시기에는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경쟁해야 되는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소비는 경쟁할 필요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경쟁보다는 경쟁할 대상이 없어졌어요. 타인과의 경쟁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개인이고 평등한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더 이상 인간은 예, 타인과 경쟁하지 않고 어제 오늘 나보다 내일의 내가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래서 경쟁보다는 자기 성장에 훨씬 더 집중하게 됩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 자기 성장이라는 이 포인트가 지금 사실은 어, 굉장히 중요한 소비, 소비 중심의 시대, 혼족의 시대죠. 혼족. 혼족이란 말 요즘 많이 쓰잖아요. 누구랑 같이 살고 같이 지내고 가족과 함께 사는 것보다 혼자 독립해서 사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중심적인 사고와 자기 성장에 집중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성장이라는 단어가 누구에게나 지금 중요한 키워드가 된 겁니다. 그래서 관객이 영화 속에서 주인공의 성장에 보다 큰 관심을 갖게 되는 것도 바로 이런 관객 스스로가 자기 성장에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영화 주인공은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고 성장하는 모습으로 그려지죠. 아, 그것 때문에 성장이 주목받는 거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배경에서 체험이란 단어는 왜 그러면 주목받게 됐는가? 이 소비 중심의 경제활동 패, 패러다임이 바뀌었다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소비 자체를 좀 더 합리적이고 어, 좀 더 뭐라고 할까요? 어, 원활하게 하는 어, 그런 방법을 점점 어, 강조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생산했을 때와는 달리 조금 더 어, 뭐랄까 합리적인 소비를 위해서 어, 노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상품은 재화, 우리 돈과 교환하는 가치가 중요했어요. 그래서 상품의 액수가 얼마고 얼마나 비싸고 또 얼마나 귀하고 또 그런 것들을 소유해 왔습니다. 소유. 이 소유함으로써, 왜냐하면 이 소유는 경쟁의 결과물이었어요. 그러니까 집도 차도 또 좋은 가구, 또 좋은 전자제품, 이런 모든 것들이 경쟁의 결과로 나한테 주어지는 보상이었습니다. 그런데 합리적인 소비를 고민하다 보니까 이게 상품을 소유하기보다는 상품의 효용 가치를 체험하는 거에 더 집중하게 돼요. 그래서 점점 사람들은 중고, 왜냐하면 신제품과 중고품에 큰 차이가 없는 겁니다. 체험하는데. 그리고 빌렸어요. 차를 꼭 소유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 한 삼 년 지나서 또 다른 차, 신차가 나오면 또 빌려 쓰는 거예요. 결국 이 체험이 중요해지는 포인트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노동이 중요했던 시기에는 이 노동의 경쟁의 결과로 이 상품을 소유함으로써 내가 부를 축적하고 부를 가지고 있다라는 과시를 하면서 만족을 얻었다면, 이제는 상품 그 자체의 본질을 체험함으로써 어, 체험의 가치가 훨씬 더 중요해지는 시대가 된 거죠. 이러다 보니까 이런 체험 자체가 중요해지는 포인트가 어, 디지털 환경 속에서 훨씬 더 강력하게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어, 텍스트를 중심으로 한 지식 검색이 동영상 체험 검색으로 발전합니다. 그래서 포털 사이트, 지식 검색을 기반으로 한 포털 사이트가 동영상을 중심으로 한 포털 사이트에 밀려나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 동영상 체험 검색은 예를 들면 뭐 먹방이라던가 언박싱이라던가 또는 여행이라던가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체험을 검색하는 기능이 강화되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관객이 이 영화 속에서도 영화 체험 자체, 영화는 체험을 제공하는 예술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영화 속에서 어떤 특별한 체험을 얻길 원하면서 극장에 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킬링 타임이란 말이 있었어요. 심심풀이죠. 심심풀이로 그냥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 데이트를 하기 위해서 그냥 여자친구와 극장에 와서 시간을 보내는 그런 킬링 타임용 오락이었는데, 이제 점점 더 무언가 특별한 체험을 원하는 이벤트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킬링 타임이 아닌 뭔가 의미 있는, 깊이 있는 주제와 높은 체험감을 주는 그런 특별한 현실 체험을 위해서 극장에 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화도 이제는 체험감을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엄청난 씨지를 쓰고, 그죠? 그리고 시각적인 어떤 화려함과 그리고 사운드에 엄청난 투자를 해가지고 현실감을 더 높이는, 체험감을 더 높이는 방향으로 영화가 진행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 성장이라는 것과 이 체험이라는 것이 영화와 관련해서 중요한 키워드로 자리 잡게 되는 겁니다. 이 영화를 기획할 때 이 두 포인트, 이 성장과 체험이라는 이 두 포인트가 관객이 원하는 요소라고 생각하시고 이 두 포인트에 집중하셔서 기획을 해보시기 바랍니다.